여러분, 인생의 비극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우리 인생의 비극은 에덴 동산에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생명으로 또 생명을 주어서 지음받은 그 인간이 결국 죄로 말미암아 그 한계에 멈추게 되었고 육체는 썩어서 땅으로 없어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 아담과 하와의 비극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로부터 모든 후손들은 다 죄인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결국 죄인이 되었다는 것은 죄의 공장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핏줄을 타고 난 모든 사람들은 죄의 공장에서 찍어진 죄의 제품이 되었다, 그렇게 표현하는 분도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서로 차이가 있을 뿐 모두 죄인이라는 거죠. 도덕적인 죄인이 있고 비도덕적인 죄인이 있을 뿐이고, 돈을 많이 가진 죄인이 있고 돈이 없는 죄인이 있고, 그리고 법을 지키는 죄인이고 법을 지키지 않는 죄인, 이렇게 구분되어지지만 결국은 죄인이라는 사실이죠. 죄인의 마지막 끝은 죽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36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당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여기서 특이한 부분이 뭐냐면 죽었다는 표현을 쓰지 않고 썩음을 당하였으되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썩음을 당하였다는 것은 죽어서 없어졌다, 그 말과 동등한 말이겠죠. 결국 사람은 죽는다, 이 말을 사람은 죽어서 썩어 없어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로부터 이어진 모든 후손들은 죄의 공장에서 찍어진 썩음의 제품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여기에는 예외가 누구도 없다 그럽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조상들과 함께 묻혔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상들과 함께라는 말은 조상들 곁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매장법이 우리나라와 조금 상이한 것은 우리는 땅에 각각의 땅에 묻어놓는데 이스라엘에서는 조상들 옆에 안치합니다. 이것이 매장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상들 곁에 안치되었다, 이 말이 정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러면 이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는 당시 그 바울의 설교를 듣는 사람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굉장히 그들에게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골리앗과의 싸움뿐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통치를 한 그 모든 것에서 다윗은 그들이 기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앞으로 다윗의 왕국이 재현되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누구를 통해서요? 메시아를 통해서 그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다윗에 대하여 이렇게 평가하는 때 사람들이 그 설교를 들으면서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여기서 다윗은 처음 만난 유대인들에게 왜 다윗이 죽어 없어진 존재가 되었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겁니다. 상당히 호기심을 갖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듣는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설교하면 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냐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바울이 다윗이 죽어 없어졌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그것은 다윗은 위대한 사람이긴 하지만 구원자는 될 수 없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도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는 될 수 없다는 사실이죠. 그도 역시 육체를 가졌기에 썩어 없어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누구나 본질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은 죄의 공장에서 태어난 죄인이요, 죽음 공장에서 출하된 죽음 제품이요, 썩음 공장에서 출시된 썩음 제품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강조하려고 하는 핵심은 무엇입니까? 오늘 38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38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여기서 바울이 강조하는 건 뭐예요? 죄사함을 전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이 강조하는 그 죄사함이라는 게 뭐죠? 죄사함은 죄의 대가는 죽음인데 그 죽음을 뛰어넘는 것, 죽음을 이겨내는 것, 이것이 죄사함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죄사함이라는 것은 죽음으로부터 탈피요 썩음에서 벗어나는 것, 이것이 죄사함입니다. 그러므로 죽음과 썩음에서 이겨내고 벗어나는 이 죄사함이라는 것을 누구를 통해서 전해주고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다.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그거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하나님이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죽음과 썩음으로부터 탈피하는 죄사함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죄사함을 줄 수 있느냐? 그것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고통당함과 또 3일 후에 부활하심으로 살아계신 모든 자의 주가 되심을 드러냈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흘 만에 다시 살리신 것, 이것이 바울의 설교 속에 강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영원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난 그 사건, 그것은 모든 죽음의 원인인 죽음의 권세를 영원히 이겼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죄 사함이라는 것은 단순한 죄가 없어졌다는 그 수준에서 죄의 권세, 우리가 죽음의 권세를 이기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여하셨다, 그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분을 통해서만 죄 사함이 이어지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 사함을 이길 수 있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복음의 핵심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내가 복음을 알고 복음을 믿었다면 얼마나 복음으로 살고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복음을 아는 것은 지식이요 이론입니다. 복음으로 사는 것은 이것은 삶이요 행동이라는 사실이지요. 왜 복음으로 살아야 합니까? 복음은 우리를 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으로 살면 삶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있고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복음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회복의 능력이 나타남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을 복음을 경험하는 삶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경험하는 것이 왜 중요하지요? 복음을 경험하면 관점이 달라져요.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 쉽게 표현하면 내 눈에 안경의 렌즈를 바꾸어서 끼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렌즈가 투명하면 모든 것이 맑게 보이지만 렌즈가 선글라스를 쓰면 모든 세상이 어둡게 보입니다. 또 노란 것을 쓰면 세상이 다 노랗게 보이는 거죠. 그런 것처럼 복음을 경험한다는 것은 내가 세상과 자신을 바라보는 렌즈를 그리스도로 바꾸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렌즈로 자신을 볼 때 비참하고 무력한 존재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나를 존귀한 자로 만들었기에 내가 존귀한 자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더 이상 죄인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인 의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신분, 새로운 자격, 새로운 자상을 갖게 된 것, 이게 복음의 렌즈로 나를 바라볼 때 나타나는 놀라운 변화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보니까 나 자신의 허물과 상처와 모든 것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재조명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용서하셨기에 나도 나를 사랑하고 나를 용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복음의 렌즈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탁월한 수용력입니다. 복음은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복음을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바로 오늘 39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라. 여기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의로운 자가 되었다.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의로운 자로 살아가게 되었다. 그것을 복음의 능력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모두가 의롭게 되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우리를 의롭게 만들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을 깨달으면 뭐가 달라질까요? 삶이 달라지게 되겠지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분의 거룩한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일생입니다. 한 번 지나갑니다. 하지만 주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살아갈 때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소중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 복음과 함께 살아가는 것, 이것이 거룩한 뜻이지요. 때로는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지만 그분의 뜻 안에서 살아가려고 할 때 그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유명한 미술가 중에서 빈센트 반 고흐가 있습니다. 이 고흐는 자기가 목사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할아버지도 목사고 아버지도 목사고 자신이 목사가 되려고 신학교에 가지 않고 어디로 갔냐면 전도사 양성학교로 가서 목사가 되려고 했는데 어떻게 된지 상황이 잘 연결이 안 돼서 목사가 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가 조금 정신질환에 조금 이렇게 노출돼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지는데, 그러면서 자신이 원하는 복음을 전하는 목회자가 되기를 원했지만 그 길을 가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에게 새로운 능력이, 재능이 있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그림을 잘 그리는 거였습니다. 결국 점점 그는 그림을 그리는 걸 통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스도의 빛이 무엇인가를 드러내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에게 접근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원래 뜻은 목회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그가 원했던 것인데 그의 삶은 정반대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림을 그림으로써 이 가난하고 소외되고 어려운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온 겁니다. 그러면 고흐의 삶은 잘못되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그 속에서 없어졌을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실패처럼 보이고 세상적으로 보일 때는 무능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뜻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안에서는 실패가 없습니다. 반 고흐가 목회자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보다 그가 그림을 통해서 헐벗고 굶주리고 힘든 사람들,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생명을 전하는 강력한 사람이 되었고, 그는 불후의 명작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보실 때 고흐는 하나님의 영원한 불후의 명작으로 남게 되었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롭게 된 사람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가지고 살려는 결심을 갖고 있다면 우리도 이와 똑같습니다. 영원히 썩어 없어지는 육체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주님을 위해서 한 그 모든 일은 영원히 썩어 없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위한 거룩한 뜻을 품고 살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주님을 위하여 거룩한 뜻을 품고 그 일을 위하여 자신을 담대히 던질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불후의 명작으로 반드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쓰임받는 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